제가 경기여고를 다녔어요.
아, 강남 쪽이네.
네, 그래가지고 그때 빨간 목도리를 하고 다녔는데 뭐 경기여고 빨간 목도리 뭐 이런 너무 남사스럽네요.
응. 어. 오.
어.
네.
이 정도로 이제 일대가 다.
아니요.
음.
없어요.
화려했겠죠.
아, 하니 씨가 오랜만에 또 라스에 나오셨는데 음. 지난 라스 방송 이후에 새로운 타이틀이 생겼어요?
음, 누구 타이틀 또?
어, 구라 잡는 하니라고.
아,
아,
김구라 저격수.
조회수가 많이 나왔어. 어, 조회수가 많이 나왔어요.
구라 스나이퍼.
본인이 출연한 예능 볼 때마다 아주 깜짝깜짝 놀란다고.
네.
어.
음. 왜요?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어.
근데 저는 조금 방송 보고 많이 놀랐어요.
어. 왜요?
너무 버르장머리가 없어가지고.
뭐 그래도 뭐 하나 얻었지. 얻었으니까 되지.
그 전에 제가 처음 나왔을 때 사실 너무 어릴 때 조금 멘탈적으로 힘들 때 나왔어서 좀 트라우마가 있었어가지고 일부러 좀 극복하겠어 이런 마음으로
맞아, 맞아.
아하.
나와서 조금
어떤 건지 알아요.
그때 그랬었어.
근데 우리한테는 그래도 상냥했던 것 같은데 유독 구라 형한테만 <laughs> 쌀쌀 맞았던 기억이 있어.
어. 아니 내가 이제 질문을 많이 던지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네.
어...
그랬던 거지 뭐.
뭐, 네.
어, 이거였는데? 또 이거였는데?
그러니까 뭐 그런 거지 뭐 딴 건 없어요. 어.
제가 워낙 좋아해요.
어
아,
네.
그러니까 아유 그래요.
좋아해서 저격했구나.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니 또 저기잖아. 그 삼촌이 저기 아니야. 우리 인천 출신 아니야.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네.
윤종신 씨하고 저기 친구.
<laughs> 맞아요.
삼촌이 인천이더라도 그게 구라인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저기 그러니까 인연이 있다는 얘기지 인연이.
그렇게 따지면
음 그래요.
인천은 뭐 하나 나오면 다 엮어요.
어 아니 그 저기 하니가 요번에 저기 무대 스크린 말고 또 새로운 분야에 도전했다라는 게 무슨 얘기예요?
오, 나왔다.
네.
어 뭐야?
이제 나왔다.
제가 이번에 연극을 해요.
아 연극을.
네.
어.
끝까지.
삼 일간의 비라는 작품이고요.
비. 응.
네.
어.
그리고 일 인 이 역이에요.
아 일 인이요.
완전 좀 상반된 인물을 한 사람이 연기를 하면 그 재미도 있을 것 같고.
어. 음. 아니 근데 연출가가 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라고 그러는데 누구예요?
오만석 연출님이세요.
어?
아 우리 오만석 씨가 포도밭 사나이 오만석 씨.
네네네.
아,
어 이선균 씨 친구.
아, 그 사나이, 그 사나이 알지?
어 포도밭 사나이 오만석 씨가 어 만석이가 어.
그래서 오늘은 홍보하려고 그렇게 상냥하게 얘기를 한 거구나.
맞아요.
아 원래 상냥한 친구야.
맞아요. 아니. 오.
역주행의 아이콘 하니. 아직까지 회자되는 레전드 방송 사고가 있다고요?
이제 저희가 좀 섹시한 걸 많이 했잖아요.
음, 맞아.
예.
특히 좀 제가 좀 그런 걸 많이 맡았었는데 제가 이제 남자 댄서랑 좀 이렇게 섹시한 안무를 음.
음.
하고 있는데 나중에 방송을 보니까 그 앞에 있는 멤버를 잡았는데 너무 비웃고 있더라고요, 저를.
어.
그 멤버가 좀 섹시한 척 하는 게 웃겼나 봐요. 같은 멤버로서.
아, 아 이걸 이걸 잡아야 되는데.
저거는 비웃는 게 아니라 그냥 웃겨서 웃는 거네, 파안대서. 아, 아.
아, 웃겼대요, 웃겼대요.
아니 합성 같아.
저런 얼굴.
너무 해말래.
저 얼굴도 참 웃기네. 웃는 게 참 행위. 어, 진짜 그러네. 어.
하니가 되게 웃기고 싶어하는 아이.
<laughs> 맞아, 웃기고 싶어 해가지고.
어, 웃겨, 웃겨. 어.
자, 하니가 이제 작년에 그 EXID 그 십 주년을 맞아서 세월을 실감했다고요?
네. 그쵸, 저희가 십 주년 앨범을 작년에 냈는데 이제 안무 연습을 할 때 거친 숨소리와 음.
음.
너무 힘들었어요.
나이들이 그 삼 초에서 중으로 이제 포진돼 있나?
어, 그렇죠. 이제 다 좀 삼 위 됐습니다.
어, 다 삼이 된 거야? 아, 솔지 이런 친구들이 삼중 정도 됐고.
네, 다 삼 위. 어, 삼 중. 언니가 삼 중 정도.
아, 삼중. 어, 그러면 이제 좀 삼
삼 초.
삼중, 삼 초, 삼 초.
초에서 삼중이면 좀 힘들 때 됐지.
네네. 음. 아, 조금 힘들더라고요.
원래 그랬잖아요. 신체적으로 있잖아요. 서른두 살, 육십 살, 그리고 칠십팔 세가 신체적 변화가 오는 나이입니다.
서른두 살이요?
어, 서른두 살이. 어, 그럴 때 됐지.
아, 어쩐지.
어. 많이 힘들어요?
아, 좀 열이 많이 나고.
아, 벌써? 열이?
열이 많이 나고 몸이 좀 달라지긴 했어요.
열을 어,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뭐 영양제 같은 경우도 좀 그렇게 안 챙겨 먹던 언니들도 막 가방에서 이만큼씩 나오고.
어, 어. 우리 저기 하니가 이게 참, 어, 너무 화목해가지고 시련을 겪은 적이 있다는 게 무슨 화목한 가정 때문에.
아, 제 이름이 본명이 이제 희연이에요.
그래, 맞아, 맞아. 어.
근데 그 연이 연대, 연세대학교의 연이랑 같대요. 아. 엄마와 아빠의 첫 만남이 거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 아, 연대, 연대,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제 이름으로 이제 아빠가 그러니까 뭔가 사랑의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아, 희연으로.
아, 두 분의 추억을 담았구나.
엄마한테 그 첫 만남을 뭔가 담은 이름이어서 소중한 그런 이름인데, 근데 아빠가 좀 되게 재밌으세요.
아, 그러니까 로맨틱하다.
음. 그리고 집안이 좀 화목했고 그랬는데 이제 학교에서 어느 날 가훈을
응, 응.
음.
알아오라고 했어요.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음.
아, 아빠, 우리 집 가훈이 뭐야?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빠가 우리 집 가훈 어, 먹는 게 남는 기다.
음.
어, 어.
음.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어, 어.
그리고 그 전부터 되게 그 말을 많이 하셨어요.
음.
아빠가 뭐 먹는 기 하면 저희가 남는 기다 막 이런 이런.
아, 경상도, 경, 경상도 분이시구나.
자,
네, 경상도
어,
어, 드라마처럼
분이셔서 뭐 그런 그런 대화를 많이 하고 이래서, 그래서 이제 발표 시간이 돼서 한 명씩 나와서 자기 가훈을 쓰는 거예요, 칠판에 크게.
어. 어. 음.
그래서 저도 먹는 기 남는 기다 이렇게 딱
음.
기다.
썼는데 그 다른 친구들의 어떤 가훈, 뭐 정직, 도덕, 인의예지 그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바르게
안에서
애들이 이제 깔깔깔 웃고 뭐 그렇게
살자.
웃고 선생님이 어디서 장난치냐, 가훈 가지고.
됐구나. 아, 장난질이냐고. 아,
아, 진짜 가장 말씀하셨는데
진짜 가훈인데.
진짜 가훈인데
그랬구나. 아, 지금도 먹는 게 남는 게다라는 걸 많이 느끼고 있죠, 그래도.
최고였다.
결국 남는 건 그거밖에 없다
결국.
어, 그래.
라는 걸 몸소 깨달았습니다.
어, 그래요.
많이 드시잖아요.
예.
하니 씨가 동생 때문에 연예인 집 앞까지 찾아간 적이 있다고요?
군대 개방의 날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그때 좀 잘 되기 시작할 때여서 네, 그래서 이제 동생 기 좀 세워줄 수 있겠다 하고 좀 예쁘게 차려입고 개방의 날 행사에 갔는데 크게 딱히 고마움이 없더라고요, 동생이.
아, 우리 저 하니 씨가. 어. 어. 음. 음.
그리고 동생이 관물대를 딱, 딱 봤는데 전효성 언니의
어.
아, 야, 시크릿. 어, 어, 시크릿.
네, 사진이
어, 어.
아니, 친누나를 붙일 순 없잖아요, 아무래도.
막, 아, 그, 그러더니 애가 거기까지 가줬는데도 감사함을 모르고 저한테 부탁을 하더라고요.
어.
아.
너무 사인을 받고 싶다고 전효성 언니의 너무
전효성 씨.
왜냐면 이제 그 전까지는 쑥스러워서 그런 얘기 안 하다가, 아, 그렇게 됐네.
그랬어요, 맞아.
어, 어, 어,
걸렸으니까 이때다. 근데 제가 인연이 없었어요, 언니랑.
어.
그래가지고 이제 물어 물어 번호를 알아냈어요, 언니의.
어.
그래서 언니한테 이제 동생을 향한 마음으로 부탁을 해서 언니 집 앞까지 찾아가서 딱 받아왔더니 그때 이후로 저를 조금 다르게 보는 시선이
아, 조성이네. 어.
인정하는구나, 이제.
네, 느껴졌습니다.
아, 좋은 일 했네.
어, 그럼요.
그때는 뭐 딴 거 필요 없어요.
<laughs>
학창 시절 미모로 일대 이름을 좀 날리셨다고요?
제가 경기여고를 다녔어요.
아, 강남 쪽이네.
네, 그래가지고 그때 빨간 목도리를 하고 다녔는데 뭐 경기여고 빨간 목도리 뭐 이런 너무 남사스럽네요.
어. 어.
어.
어, 그래요.
청담 빨간 목도리.
음.
네네네.
그 정도로 이제 일대가 다.
아니요.
화려했겠죠.
없어요.
여기 나온 사람들 계속 뭐 장동민이 백이성이라도 뻥치고 막.
장동민 뻥은 장난 아니에요.
어.
전봇대마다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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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들이 숨어서 기다리고 있어.
예, 학교가 여기면 우리 집 저기자? 그러면 이렇게 가잖아. 그럼 전봇대가 이렇게 서 있다고. 어? 전봇대 하나당 두세 명씩만 서 있어라.
거짓말 마! 거짓말 하지 마! 아니, 무슨 거짓말.
이 형 왜 이래? 진짜라고.
아이, 그리고 저 지난번에 그 누구야? 그 저기 송중기 아빠라는 그 배우분도 뭐 엄청 얘기하더라고.
어, 난.
어.
아, 그래요, 그래요.
어. 어. 자, 우리 저기 하니가 최근에 그 하니 닮은 꼴로 부- 불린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아, 제가 그 EXID 계약이 끝나고 좀 못 해왔던 걸 많이 했어요.
음. 음.
그 오프라인 모임이라고 나이, 직업을 밝히지 않고 사람들 한 열 명 정도가 모여서 뭐 주제를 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꿈에 대해서, 뭐 술에 대해서.
재밌다.
음.
절대 물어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해서.
음, 룰이에요. 룰이구나. 나중에 공개를 하고 거길 가서 이제 새로운 친구들을 되게 많이 만났어요.
어.
음.
근데 이제 거기 가서 두 번째 만남인가? 술자리 이제 회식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뭐 자기들끼리 아 근데 누구는 비를 닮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학창 시절에 별명이 벼였습니다. 막 이런 얘기하고 그러다가 <laughs>
어, 유머 감각들이 참, 어, 벼. 벼 참.
그건 난감하네.
저를 딱 보더니 아 근데 희연 씨는 진짜 하니 닮았어요 이러는 거예요.
어, 이엑스, 어, 얘기를 안 했으니까. 어.
네, 그래서 아 이랬더니 아 하니 어디 가서 하니 성대모사 하셔도 되겠어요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나중에 인스타그램 보여줘도 안 믿더라고요. 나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도 어 파란색 마크가 있잖아. 막 이러면서.